안녕하세요. 어, 사랑은 어, 예측 불가능한 일을 겪는 것이며 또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어, 사랑이라고 합니다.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릴게요. 어, 첫 번째 상품은 어, 이거 후드 그물 베스트예요. 보시면 뒤에 이렇게 후드 이렇게 모자 있고요. 이렇게 있고 앞에 기장도 기장감도 좋고요. 요거는 약간 진한 베이지 컬러예요. 이렇게 진한 베이지 컬러고 어, 소재도 너무 고급지고 좋아요. 이거는 어, 사이즈가 어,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육십삼. 요거는 주로 이제 칠십칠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육십육, 칠십칠 가능하고 이게 어, 저는 좀 <laughs> 배가 나온 편이라서 이렇게 배도 가려, 가려지고 티 위에 하나 이렇게 덧입기에 앞으로 또 가을색으로도 너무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거는 어, 블랙이에요. 이거는 블랙, 어, 뒤에 요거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건데 요건 이제 블랙 컬러가 틀리고요. 요거 이제 사이즈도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육십삼. 그래서 여기 하얀 티 위에다가 얹, 얹어놨어. 이렇게 가을 돼서 긴팔 입으시면서 이제 하얀 티 그냥 입는 거보다 이거 하나 더 덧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또 여기 또, 또 모자 달린 걸 입으면 더 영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돼서 이거는 육육칠칠 입으실 수 있고요. 이것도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어, 삼 번은 어, 핑크 컬러고요. 이제 지금 입으실 수 있는 옷이에요. 어, 소매는 시스루로 되어 있어요. 소매 시스루고 앞에 이렇게 펀칭 레이스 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펀칭 레이스가 프릴로 되어 있어서 어, 프릴이 잘 어울리고 레이스가 잘 어울리시는 분 입으면 괜찮아요. 이거는 어, 핑크도 너무 막 핫한 핑크가 아니라 살짝 인디 핑크면서 무난한 그런 컬러감이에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칠, 이거 육십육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사십칠이고 기장 오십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레이스 되어 있고 펀칭으로 되어 있고 프릴 있고 여, 여기 소매는 시스루고 뒤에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육십육 사이즈가 입으면 좋고요. 물론 육십육이 되는 옷은 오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오, 육십육 입으시기에 딱 좋아요. 너무 예쁘고 이게 좀 귀엽고 사랑스럽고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요거 삼 번 요거는 어, 가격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요거 세리사예요. 이거는 사이즈 이제 칠십칠까지 돼요. 요거는 아이보리 바탕에 블랙 라인으로 되어 있어요. 소매도 약간 이렇게 팔꿈치 덮는 그런 기장이에요. 제가 입어보니까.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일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기 스판이 좋아서 이제 칠십칠까지도 가능한데 이제 안전하게 육십육 반. 요거는 이제 가슴 단면 오십일, 기장 오십구. 요거 보면 되게 보들보들해요. 굉장히 이제 보들보들하고 세리사, 세리사고요. 예뻐요. 예쁘고 뒤에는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고, 아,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요거는 지금 이제 입기 괜찮아요. 요거 세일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색깔 더 있어요. 한 가지 컬러는 어, 블랙 바탕에 이제 블랙 바탕에 아이보리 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방금 거랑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고 이제 색깔만 이제 반대로 되어 있어요. 요것도 가슴 단면 오십일에 기장 오십구니까 육십육 반이 좋고요. 칠십칠까지 돼요. 스판이 너무 좋아서 되긴 돼요. 칠십칠까지. 요거는 가격 요거 만 칠천 원입니다. 세일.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남방이에요. 요거 인디핑크 남방인데 이거 되게 예쁜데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자수로 리본이 되어 있어요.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여기 왼쪽 위에는 리본이 되어 있고요. 또 오른쪽 밑에도 여기 리본이 있어요. 이게 자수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되게 예뻐요. 컬러감은 이게 이거 인디핑크인데 좀 약간 이렇게 톤 다운이 많이 돼서 핑크여도 어, 괜찮아요. 이거 너무 예쁘게 돼 이렇게 리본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제 앞으로 가을에 입기 좋아요. 가을에 입기 좋고, 어, 되게 좀 고급스러워요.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그래요. 요거 가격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게 오 번이고요. 이거는 음, 아, 사이즈가 이거 팔십팔까지 돼요. 가슴 단면이 육십 나와요. 육십 나오고 기장이 오십삼이어가지고 이거는 칠칠팔팔 다 입으실 수 있어요. 이게, 어, 가슴 단면이 육십까지 나와서 팔십팔까지 되고요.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요거 이제 소매가 시스루예요. 이제 화이트고요. 앞에 이렇게 진주 단추 있고요. 이렇게 카라는 블랙으로 되어 있고 뒤는 그냥 카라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소매는 시스루예요. 이거는 사이즈가 이거는 육십육이에요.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어, 이거 오십칠. 그래서 요거는, 음, 어, 육육이 입으시면 돼요. 이거는 되게 깔끔한 스타일이고 매장에서도 오오육육은 이걸 참 좋아하더라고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요거 만 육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이, 이거 색깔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방금은 요거 화이트고 하나 더 있는 거는 아이보리예요. 요거 아이보리, 요것도 아이보리, 어, 소매 여기 시스루고 뒤에 요렇게 되어 있고 요것도 육육이에요. 오오육육 입으시면 되고 요거 가운데 몸판은 세리사예요. 요거 화이트 아이보리 요 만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은 요거 화이트 블라우스예요. 실키 소재고요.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가슴 단면이 오십삼, 기장 육십삼. 근데 여기 써있기는 여기, 어, M이라고, M 사이즈라고 써있어요. 근데 M이라고 써있는데 제가 이제 보니까, 그리고 이거 내수 제품, 내수 제품이어서 되게 좋고요. 요거는, 어, 재보니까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칠십칠까지 돼요. 가슴 단면 오십삼, 기장 육십삼, 요거 칠십칠까지 되고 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이제 스트라이프 블랙, 블랙 컬러로 화이트 바탕에 블랙으로 스트라이프 되어 있고요. 소재가 너무 좋더라고. 소재가 되게 보들보들하고 앞단추 다 열리는 거예요. 열리는 거고 소재가 만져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삼, 이거 칠십칠이에요. 가슴 단면 오십삼이고 기장 육십삼이에요. 이거는 육육칠칠 입으실 수 있고요. 요것도 너무 원단이 너무 좋더라고. 이거 원단 완전 좋아요. 퀄리티 너무 좋고 요 가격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요거 카사리사 이제 가디건인데요. 앞에 요렇게 레이스 되어 있어요. 요렇게 레이스 되어 있고 컬러감은 약간 톤 다운된 그린하고 블루 컬러예요. 살짝 그린도 되고 살짝 블루도 되고 그렇더라고요. 약간 중간 톤인데 예뻐요. 예쁘고 요렇게 단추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거 이제, 어, 원피스 위에다가 이렇게 볼레로로 입어도 괜찮고 이제 앞으로 지금 입기 딱 좋아요. 이거는 사이즈가 이거 육십육이에요. 그러니까 오오육육 입으실 수 있고 칠십칠은 안 돼요. 이거 가슴 단면 요거는, 음, 사십팔, 기장 오십오. 요거는 이제, 음, 육십육, 오오육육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 가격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음, 십 번은 요거 블라우스예요. 요거 블랙 블라우스인데 바스락이에요. 앞에 단추는 요거 다 열리는 거예요. 단추 다 이렇게 열리는 거고, 요거 완전 바스락으로 스판 좋고 완전 보들보들하고 요 테일러 칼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어, 오십일이에요. 오십일이고 기장 오십일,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 되게, 어, 스판 너무 좋아서 이거 제가 안 입어봤는데 <laughs> 칠칠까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스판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음, 가격 요거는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어, 제가 좀 약간 <laughs> 세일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십일 번은 청 원피스예요. 요거는 이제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양쪽으로 있고, 어, 뒤에 지퍼 있어요. 뒤에 콘솔 지퍼 있고요. 요거는, 어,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오십삼, 이거 칠십칠이에요. 그리고 기장 백이십일, 이거는, 어, 칠십칠 사이즈고 제가 이렇게 대봤을 때 제가, 어, 키 백오십육이니까 대봤을 때 발등까지 와요. 그러니까 요거는 롱기장이고요. 요 소매도 요 칠 부 소매, 이렇게 팔꿈치 가릴 정도 되는 거고요. 이거는, 어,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고퀄 라인이고요. 보시면, 어, 청이 너무 부드럽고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잘 되어 있고 백화점 들어가는 그런 좋은 옷이고요. 여기 끈이 있어요. 끈이 있어서 이 끈으로 뒤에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육육이 입으시려면 요 끈으로 좀 묶고, 묶어서 입으시면은 또 허리 약간 좀 조이게 될 거예요. 이거는 육육칠칠 입으실 수 있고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요거 체크, 체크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소매도 되게 칠 부 소매고 예쁘고요. 요거 약간 고방 체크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요거 육, 육십육이에요. 가슴 단면 사십팔, 기장 오십팔. 요거 이제 화이트하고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어, 화이트하고 블랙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소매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요거는 뒤에 뒷단추 있어요. 이렇게 뒷단추 있고, 요거 이제 사이즈가 이거는, 음, 육십육 사이즈, 육십육 입으실 수 있고 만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십삼 번은 요거 아이보리 베스트예요. 요거 이제 안에 화이트 블라우스 입혀놨는데요. 옆에 보시면 끈이 달려 있고요. 또 여기 단추가 네 개 있어요. 단추가 여기 옆에 네 개 있어가지고 요거 단추 이게 옆에 플루스도 있어요. 플루스도 있는 거고 뒤에 이렇게 지퍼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음, 스판도 되게 좋아요. 이거 사이즈가 이거는 크지 않아요. 이거는 사이즈가, 어, 오부터, 오부터 육십육. 이거, 어, 기장, 그러니까 가슴 단면 사십칠이에요. 그러니까 육십육 돼요. 오오 육십육 되고 기장 오십구예요. 그래서 요거는, 어, 앞으로 이제 가을 되면 입기 좋죠. 하나 이렇게 베스트로 덧입으면 되고 스판 완전 좋고요. 여기 옆에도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이 끈으로 이제 리본 하나 묶으시면 되고 옆에 이제 단추가 네 개 이렇게 있어서 풀으셔도 되고 뒤에 지퍼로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어, 베스트 요거 십삼 번 요거는, 어, 오오육육이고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여기 브랜드 이름이, 어, 여기 스틸러라고 되어 있어요. 내수 제품이고 스틸러라고 되어 있는데 스틸러가 이제 도둑인데 왜 도둑이냐면 옷이 너무 예뻐서 도둑이 가져갈 정도로 예쁘다고 그래요. 이거는 이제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 소재 되게 좋아요. 소재 좋고요. 뒤에 이렇게 절개선 있고요. 블루 컬러로 지금 입기 딱 좋고 이거 사이즈는 요거는 이제 가슴 단면이 오십이니까 딱 맞는 칠십칠까지 가능해요. 육십육 딱 맞는 칠십칠까지 가능하고 요것도 세일해서 여름 상품이어서 제가 빨리 해야 되는데 깜빡했어요. 이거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원단 너무 좋아요. 블루 컬러 네이비 네이비고요. 그리고, 어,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은 이제 지금부터 이제 아우터로 입기 좋아요. 요거는, 어, 다 단추 열리는 거고요. 여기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있고 패턴은 페이즐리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사이즈가 칠십칠이에요. 가슴 단면 오십오, 기장 팔십일. 그래서 엉덩이 덮는 기장이고 거의 무릎 살짝 위에까지 오고요. 이거는, 음, 보시면 이렇게 페이즐리 패턴으로 되어 있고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여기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그냥 지금 이제 앞으로 툭 걸치기에 괜찮아요. 요거 가격 만 구천 원입니다. 전체적으로 페이즐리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음, 이거 오 사이즈예요. 오가 입으시면 되고요. 화이트 바탕에 블랙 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세리사예요. 세리사여가지고 소재 너무 좋아요. 완전 보들보들, 완전 보들보들 너무 좋아요. 이거 오가 입으면 너무 예쁘고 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딱 오 사이즈예요. 깔끔한 스타일이고요. 이거는, 음, 어, 요게 지금, 어, 십육 번, 요 가슴 단면 사십오, 기장 오십. 그래서 이거 딱 오가 입으면 괜찮고 가격은 요거 세일해서 만 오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어, 이게 지금 십육 번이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요거 보라색인데요. 요거 카사리사예요. 이거는 약간 쫄티 같은 느낌으로 입으시면 되는 니트인데 이제 요것도 오가 입으면 딱 좋아요. 이거 원단 너무 좋고요. 이제 오이신 분은 제가 마네킹에 이걸 입혀놓고 스커트 입혀놨더니 바로 이거를 사가시더라고요. 오가 입기엔 너무 괜찮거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사십이, 기장은 오십사. 이거 오가 입으면 딱이고 너무 괜찮고 가격 요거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십팔 번은 이제 화이트 티인데 앞에 레터링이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레터링 예쁘게 돼 있는 이, 요 화이트 티는 요것도 스판 되게 좋고 원단 요거 면 되게 좋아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이 오십육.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기장 오십오, 요거 칠십칠 반까지 입을 수 있고 너무 괜찮아요. 요거는, 어, 소매도 입었을 때 칠 부 소매 되고 칠십칠 반까지니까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육육이 입기에도 오버핏으로 입으시면 되고 요거는 세일해서 가격 요거는 만 삼천 원입니다. 이거 되게 예쁘고 원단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십구 번은 요거 이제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어요. 화이트에 여기 노랑으로 돼서 여기 꽃이 쫘르륵 돼 있어요. 약간 펀칭이고요. 이거는 사이즈 칠십칠이에요. 이거는, 어, 요거는 세리사고요. 가슴 단면이 오십삼, 오십삼이고 기장 오십구예요. 보시면 요렇게 이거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칠십칠이 있게 너무 괜찮고 퀄리티도 좋고 만져봤을 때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름 상품 세일로 드릴게요. 여기 꽃 요것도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게 되어 있고 입으면 너무 예뻐요. 지금 이제 이거를 자켓 안에다 입어도 이제 가을에 이제 지금 구월, 시월 이제 시월까지는 제가 보기에 <laughs> 더울 것 같아요. <laughs> 작년에도 보면은 어 좀 시월까지도 어, 왜 이렇게 덥지? 좀 그랬던 기억이 나서 요거 이제 입기에 여기 뭐 추우면은 여기 하나에 뭐 걸쳐도 되고 안에 이너 입기도 좋고 괜찮아요. 요거 세일해서 요것도 만 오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이십 번은 요거 린넨 자켓이에요. 그린 컬러고요. 차 사이즈는 칠칠이에요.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 칠칠 사이즈고 가슴 단면 오십사, 기장 사십팔이에요. 요거는, 어, 제가 빨리 했어야 되는데 저 깜빡했어요. 여기 뒤에 여기 단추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칠칠 사이즈가 입으시면 되고 컬러감은 올리브 그린 그런 컬러여서 너무 예뻐. 요것도 세일로 드릴게요. 요거 린넨이고 너무 괜찮은데 제가 이제 좀 늦게 해가지고 이거 완전 대박 세일로 만 팔천 원 드릴게요. 칠칠이 입으시면 되고요. 여기다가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이렇게 블랙 요런 거 치마 바지인데요. 이렇게 입으시면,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괜찮죠. 두 개 다 칠칠이니까. 요거는, 어, 요거는, 어, 그 치마 바지의 바스락. 저 지금 입고 있는데요. 어, 저 이거 벗을 수가 없어. <laughs> 너무 좋아서. 이거 너무 괜찮아요. 주머니 있고 허리 이거, 어, 육육칠칠팔팔 다 돼요. 다 되고 이거 저 너무 좋고 어떤 분도 이거 구입하기를 너무 잘했다고 저한테 또 연락 주셨어요. 이거는 기장은 팔십육이에요. 요거 삼만 구천 원이고요. 어, 너무 괜찮아요. 벗을 수가 없는 그런 바지예요. 치마 바지. 그리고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번은 요거 베이지 티예요. 베이지 티고 요 세일로 드릴게요. 가슴 단면이 사십구, 기장이 육십칠. 이거는 육십육 입으시면 돼요. 육십육 입으시면 되고 사십구니까 육십육 반까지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육십육 안전하게 육십육. 요거 베이지 컬러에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앞에 모양 되게 귀엽게 되어 있는데 뒤에는 그냥 이렇게 베이지고 요거는, 어, 요거는, 어, 이십이 번 요거 가격 세일해서 만 원 드릴게요. 이거 면 좋아요. 면 되게 좋은 면이고 착용감도 좋고 그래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음, 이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삼 번은 여기 이렇게 나무 한 그루가 되어 있는데, 어, 그린 컬러예요. 그린 컬러고 소매는 칠 부 소매. 요거 입었을 때 착용감 너무 괜찮아요. 사이즈는 이거는 칠칠, 가슴 단면 오십오, 기장 육십일. 요거는 이제, 어, 엄청 시원하고 좋아요. 보시면 이렇게 컬러감이 요것도 약간 올리브 그린 그런 컬러감이고 뒤에도 요거 티가 되게 색감도 예쁘고 앞에 요렇게 나무 한 그루도 되게 좀 멋스럽게 되어 있어요. 요거, 어, 입으시기에 칠칠 입기에 좋아요. 가슴 단면 오십오니까 가슴 단면이 오십삼부터 칠칠인데 오십오니까 약간의 더 여유가 있는 요거 칠칠 입으시면 되고 요거 세일해서 드릴게요. 세일해가지고 요거 만 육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요거 미키티인데요. 요거는 이제 여행 갈 때 입기 좋아요. 핫핑크여가지고 여행 갈 때 입으시면 딱 좋고, 사이즈는 이게, 음, 어, 이거 팔십팔까지 돼요. 가슴 단면이 육십이어서, 아, 요, 아니, 육십, 육십이어서 칠칠팔팔 입으실 수 있고, 소재 되게 좋아요. 보시면 이렇게 미키 도날드 닥이 있고요. 이렇게, 어, 원단 너무 좋아요. 원단 좋고 이렇게 여행 갈 때 입기 딱 좋아요. 여행 가서 사진 찍으면 너무 잘 나오고, 요즘에 여행 가는 분 많고 어제도 누가 여행 간다고 또 오셨어요. 옷 사러 여행 갈 때 입으신다고. 이렇게 해서 좀 주로 이제 여행 가서 입기에는 좀 이런 컬러가 좋더라고요. 요거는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칠칠팔팔이고요. 그리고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곰돌이 티예요. 요것도 팔십팔이에요. 가슴 단면 육십, 기장 육십구. 요것도 칠칠팔팔 입으실 수 있고요. 요거는 보시면 요렇게 팔십팔 사이즈, 곰돌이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 요거 이제 팔십팔 입으시면 돼요. 칠칠팔팔. 요거 세일 해가지고 요거 만 삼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이십오 번이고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은, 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이건 네이비 컬러예요. 네이비 컬러고 보시면 이렇게 네이비 컬러에 이렇게 레이스가 되어 있고, 여기는 진주가 있고, 이렇게 옆에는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어, 뒤는 그냥 전체 네이비예요. 근데 이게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좋고 만져봤을 때 완전 보들보들하고 되게, 음, 좋아요. 좋아. 어, 이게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만져봤을 때 그냥 보통 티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상태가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음, 스판도 좋고, 스판도 좋고, 어, 이게, 어, 입었을 때, 어, 무겁지도 않고 옷 느낌도 무겁지도 않고 잘 입으실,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부담도 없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오, 기장 육십. 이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이고 요것도 세일해서 드릴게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요거 이만 이천 원 드릴게요. 이거는, 어, 이십육 번이고요. 어, 색깔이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어요. 요거 화이트도 있어요. 요거 화이트 요렇게, 화이트 요렇게 진주랑 요렇게 레이스 된 것도 화이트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화이트를 입을까 하다 이게 더 잘 보여가지고 네이비를 입었어요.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지금 아까 삼만 구천 원짜리 그 바지, 그 바지 위에다 이렇게 입었거든요. 그, 그 바지에다가 이렇게, 어, 입기에, 어, 네이비에다가 블랙도 괜찮고, 어, 아니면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요. 저는, 어, 이 티도 괜찮고 여기 바지 너무 시원하고 앞으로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계속 <laughs> 더울 것 같아요. 아직 전 아직 너무 더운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여기 여러분 여기 이십육 번까지 했고요. 요거 가격, 어, 이만 이천 원. 어, 여러분에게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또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어, 많이 생길 거예요. 여러분들 모두 축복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